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웠던 수험자 유의사항 및 답안 작성 요령에 대해서 연습 많이 했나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하는 과정으로 다시 한번 선생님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정보기술 자격 ITQ 시험지를 펴면 나와 있는 부분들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글꼴, 함초롬 바탕 십 포인트, 다음 검정, 양쪽 정렬, 줄간격 백육십 맞춰두고요. 그 다음에 편집용지 에프 칠을 누르면 이렇게 편집용지 설정이 나옵니다. 위쪽 더블클릭 십, 머릿말 십, 꼬릿말 십, 아래쪽 십, 세로 부분은 모두 십으로 저장하고요. 왼쪽, 오른쪽 모두 더블클릭 십일, 더블클릭 십일 이렇게 저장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리고 설정. 그럼 이렇게 용지가 바뀌고요. 여기에 일 번, 다섯 번 엔터 치고요. 이 번, 두 번 엔터. 그 다음에 쪼개서 구역 나누기. 그 다음에 삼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사 번, 하나, 둘. 여기까지 하고, 지난번에 선생님이 설명을 하나 놓쳤는데요. 구역 나누기를 한 번 더 눌러주셔서 총 삼 쪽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총 페이지 수가 삼 쪽이 됐으면 이 상태로 이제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또는 저장 버튼을 누르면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저장 경로는 ITQ 여기에 저장하시면 되고요. 이천이십사 년 공사이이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홍길동 이렇게 하면 저장 경로가 바뀌고요. ITQ 자기, 자신의 수험번호 이름이 맞는지 확인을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시험을 볼 준비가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빠르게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여기가 가장 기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능평가 일 스타일 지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 삼십오 쪽을 보시면 됩니다. 삼십오 쪽에 보면 다음의 조건에 따라 스타일 기능을 적용하여 출력 형태와 같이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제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타이핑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조건으로 스타일 이름, Unification, 문단 모양 왼쪽 여백 십오, 문단 아래 간격 십, 글자 모양, 글꼴, 한글 돋움, 영문, 굴림, 크기 십 포인트, 장평 구십오, 자간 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모두 다 입력을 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일 페이지에 입력한 문제번호 일의 다음 줄을 클릭하고 커서를 깜빡깜빡 위치시킵니다. 그 다음 문제지 기능평가 일 번 문제의 출력 형태를 보면서 다음과 같이 내용을 입력합니다. 대문자, 소문자 구분을 잘 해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영타가 자신 없는 친구들은 영타 말고 한글을 입력해도 부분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영타 외에도 한글 타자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천천히 입력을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영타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영타를 느리게 입력을 하더라도 충분히 모두 다 입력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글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문과 한글 모두 다 입력할 때에는 엔터를 절대 치지 않고 이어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입력을 했다면 이제 스타일을 적용을 해볼 텐데요. 조건에 따라 unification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 입력한 내용을 드래그하여서 블록으로 지정한 후 서식 탭에서 스타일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스타일 추가하기 대화 상자가 나오면 여기에 조건에 알맞는 스타일 이름을 입력하면 되는데요. 이 스타일 이름은 매번 바뀌기 때문에 어떤 것인지 직접 확인하시고 입력하셔야 합니다. 스펠링이 맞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U N I F I C A T I O N 이라고 확인을 반드시 하시고요. 그 다음 문단 모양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대화 상자가 나오고요. 여기에 기본 탭에서 여백 왼쪽은 십오 포인트, 그리고 문단 아래 십을 입력한 후 설정 단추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글자 모양을 설정할 때는 글자 모양 대화 상자를 누르고 설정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언어와 글꼴을 먼저 설정하기보다 상대 크기와 장평, 자간, 글자 위치 등에 대한 부분을 설정하라고 나오면 이거 먼저 설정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두 번 하지 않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장평 구십오라고 했죠, 아까. 그리고 자간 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이걸 먼저 바꾸고 난 뒤 언어 설정 한글의 경우에는 돋움이었으니까 돋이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고요. 그 다음 영문 굴림으로 설정을 하시면 이렇게 동시에 모두 다 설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설정 버튼을 누르고 추가 버튼을 누르면 아까 없던 unification 서식이 생긴 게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드래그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Unification을 눌러주면 설정하고자 하는 방식으로 변경이 되고요. 아까 저희가 입력할 때에는 엔터 표시를 하지 않았지만 스타일 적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띄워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출력 형태가 엔터가 친 것처럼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냥 끝까지 입력하신 뒤에 스타일 적용을 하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출력 형태랑 비교하여 오탈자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했다면 저장 버튼을 눌러서 지금까지 했던 내용이 잘 저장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틈틈이 작업 중에 저장 버튼을 누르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스타일 지정하는 내용을 배워봤습니다. 이 부분도 다양하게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능평가 일 표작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